안녕하세요. 오늘 이제 조금 있으면 또 <laughs> 1시부터 전기가 나갈 예정인데, 요즘 너무 더워가지고, 전기 나가기 전에 그냥 택시 타고 어디 쇼핑몰 가서 좀 걷고 일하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택시 탔는데, 이렇게 보시면 이제, 운전기사와 승객들 사이에 이렇게 철망이 쳐져 있죠. 이런 철망을 전에는 전혀 보지 못했는데 다시 이제 생기고 있습니다. 안전을 위해서 그런 것 같아요. 참 이게 역사가 다시 돈다고는 하는데 이게 좋은 방향으로 돌아야 되는데 <laughs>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 12, 3년 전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때 오면은 이제 치안이 불안하니까 밤에 7시만 돼도 깜깜하고 물도 단수가 되는 시절이니까 이제 차들도 요렇게 이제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철망을 이렇게 쳐놓은 운전자들이 있었었어요. 많이는 아니었고 어느 정도 있었는데, 이제 개방이 되고 나서는 저는 이제 그런 걸 거의 10년 동안 못 봤는데 다시 보게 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지금은 이제 자기가 자기를 보호해야 되는 시기가 오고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그 당시에는 은행이 없었거든요. 이제 다운타운에 중앙은행이 있었는데 사실은 미국의 sanction 때문에 있으나 마나 해가지고 딱 한 번 가봤는데 그 어두컴컴한 데 안에 직원들이 5명인가 6명인가 앉아있고 그냥 한두 명은 엎어서 자고 있고 두세 명은 이제 앉아 있는데 손님이 하나도 없죠. 그냥 가서 환율 물어보러 갔어요. 네. <laughs> 갔더니 1달러에 100자 준다 그러더라고요. 이제 밖에 환율은 그때 제 기억으로 900자신가 그랬는데, 네, 100자 준다고, 네, 바꾸라고 했던 기억이 나고, 그 외에 이제 밖에 시중은행은 있었는데 거의 무역은행이랑 정부 관련 은행만 있었고, 네, 뭐라고 해야 되나, 민간은행이죠. 예, 는 거의 없었었죠. 네. 근데 지금 다시 좀 정세가 불안하니까 이제 외곽 쪽으로 일부 은행은 점포를 닫고 이제 밑으로 점점 내려온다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양곤도 일부 지점은 좀 코로나 때 닫았어요. 그건 코로나 영향이고요. 다른 영향은 아니었고. 네.
지금 좀 걱정 염려되는 거는 여기에 한국 은행들이나 이제 MFI, microfinance 은행들이 많이 진출을 해서 특히 이제 microfinance는 외곽에 이제 많이 점포를 냈어요. 아무래도 이제 돈을 빌려주고 이제 대출 서비스를 하는 곳이니까 네, 지방에다 많이 냈는데 거기가 지금 좀 정세가 불안해질수록 좀 관리가 어렵지 않을까 좀 염려가 돼서 한국 microfinance 은행 분들이 네, 이 어려울 때 좀 잘 네, 지혜롭게 하시기를 네, 바랍니다.